네.
그런데 본인이 돈은 벌 수 있지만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 하는 것 같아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돈에 대한 여유는 있어요.
음,
그래서 야간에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달이 보이거든요.
아,
네, 하면서도 지금 많이들 싸우고 있어요. 지금 또 동종업계랑 경쟁업체에서 견제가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음,
그래서 그런 걸 좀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예기치 못한 데서 이렇게 스콜피온이 나타나서 찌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더 조심하셔야 되시고요.
음,
그래서 만약에 그거를 계속 한다면은 최종적으로는 굉장히 긍정적인 킹카드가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지금 제가 말씀드린 고난을 이겨내신다면은 우리 내담자님께서는 최종적으로 일에 대한 최고봉에 올라갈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이렇게 좋은 해석이 꼭 나옵니다.
음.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